안녕하세요. 공기택입니다. 오늘도 나미부를 읽어주는 공쌤 이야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잊지 않으셨죠? 나는 미래를 여는 부모다. 이 책 꼭 기억해 주시고 오늘 구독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야기는 지금 조국 후보자 이야기입니다. 참 자녀교육 문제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 굉장히 깨끗한 것 같은 사람인데 이미지에 많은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그죠? 이런 사태를 보면서 저는 그의 당락을 결정짓는 문제에 대해서는 생각이 없고요. 우리나라 교육 현실 문제가 참 어렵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부모들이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자녀들의 역량치를 뛰어넘어 부모들의 잘난 역량으로 자녀들의 스펙을 만들어주고 자녀들의 미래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생각, 이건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불법인지 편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녀교육에 부모들의 영향력이 들어가 있는 건 사실인 것 같거든요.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지만 꼭 자유로워져야 되는, 그래야만 대한민국의 교육이 올바로 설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대의 변화와 교육의 변화. 시대가 바뀌었는데도 여전히 우리는 교육 문제를 국영수 중심의 학습 문제, 그리고 대학 입시 문제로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내 아이만큼은 최고의 스펙을 만들어주고 최고의 학벌을 만들어줘야만 된다는 부모의 마음, 그 절박한 심정 때문에 지금 이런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닐까요? 여기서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문제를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알맞은 인재를 양성하려면 교육이 달라져야 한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전 시대에 맞는 교육을 강요하고 있다면 자멸을 선택하는 것이다. 현재 대한민국의 교육을 보면 고집스럽게 잠자는 거북이와 같다는 느낌이 든다. 느릴 뿐만 아니라 깊은 잠에도 빠져있는 거북이 말이다. 잠자는 토끼를 이기는 성실하고 느린 거북이는 동화 속에서나 존재한다. 현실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잠자는 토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그런데도 대한민국 교육은 동화에나 나올 법한 거북이의 성공 신화만 믿고 승리감에 이미 도취된 나머지 자만심에 빠져있는 거북이를 연상시킨다. 1960년대 이후 빈곤 속에서도 불타오르던 교육열은 대한민국을 발전시키는 원동력이었다. 치열한 경쟁 교육을 바탕으로 체제에 순응하고 조직의 명령을 잘 따르는 인재를 양성할 수 있었던 것은 불같은 교육열이 한몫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우리를 발전하게 해주었던 교육열이 지금은 오히려 우리를 망치고 있다.
성공을 향해 무한 경쟁을 치르며 교육열이란 이름으로 버텨내는 대한민국 교육은 바뀌어야 한다. 경쟁심을 부추기는 교육제도도 바뀌어야 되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이기심으로 똘똘 뭉친 부모와 학생의 의식구조도 바뀌어야 한다. 교육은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 그리고 부모들은 무엇을 받아들여야 할까? 자녀의 좋은 학벌을 위해서 부모들이 자기가 가진 힘을 모두 이용해서 그 자녀의 스펙을 높여주고 또 학벌을 높여주는 행위가 과연 불법이 아닐까요? 그건 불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녀는 21세기를 살아갈 자생력을 갖춘 아이로 키워야 하는데 부모가 언제까지 감싸고 있을 겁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부모의 힘을 이용해서라도 자녀들을 좀 더 높게 높게 만들려고 하는 이런 욕심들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건 고쳐져야 될 문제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뒤로 좀 넘겨서 그래서 뭐 길게 읽을 수 없으니 해결해 볼까요? 결국 교육 변화를 위해서는 정책을 세우는 교육 당국뿐만 아니라 모든 부모와 아이들의 의식도 바뀌어야 한다. 부모들이 여전히 과거의 경쟁 교육과 성공 중심 교육에 빠져 있다면 교육 변화는 일어날 수 없고 아이들은 여전히 과거의 교육을 배우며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다. 융합하고 창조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가야 할 아이들에게 인공지능이 가진 지식보다 못한 국영수 사과 지식을 쥐어주려는 오늘날의 경쟁교육은 첨단 과학시대의 구석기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과 같다. 우수한 교과 성적으로 무장한 아이가 인공지능과 맞서는 모습은 기계화 시대에 돌도끼를 들고 나타난 원시인을 연상시킬 뿐이다. 그래요. 자녀의 능력치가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부모의 능력이 높기 때문에 그 아이를 자꾸 앞에서 끌어당기다 보면 자녀의 자기주도력은 오히려 죽어버려요. 자기주도력이 죽어버린 아이가 좋은 학벌을 가졌다고 해서 처음에 좋은 직장으로 사회에 진입했다고 해서 끝까지 잘 살라는 법이 없어요. 왜요? 사회가 바뀔 거니까. 저는요, 이 책을 조국 후보자와 그 부인에게 선물하고 싶은데요. 어떠십니까? 한 번쯤 읽어보고 과연 내가 이런 아이들의 스펙을 만드는 일에 참여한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한 번쯤 반성해보는 계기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모든 대한민국의 부모님들이 위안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녀의 스펙을 위해서 너무 열심히 일하는 부모의 교육열이 오히려 아이를 망칠 수도 있다는 것. 그저 아이를 안아주고 사랑해주는 부모가 최고의 스펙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공기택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